안녕하십니까? 하루 이십 분 공동체 성경 읽기 새벽 기도회 오늘 드디어 육십 일째가 되는 날이고요. 어, 오늘로부터 이제 사무엘상을 읽을 것입니다. 역사서의 네 번째 책입니다. 사무엘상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오늘 읽어 나갈 것입니다. 어, 사사시대의 마지막 사사라고 볼 수 있는 사무엘이 바로 어, 이 책의 저자이고 또 이 책의 첫 번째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사무엘상은 사사시대의 마지막 그 상황의 배경에서 출발해서 왕정시대의 전환 상황으로 마무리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그 보이지 않는 그 왕, 누구십니까? 보이지 않는 왕, 하나님을 끝까지 그들이 의지하고 그분을 끝까지 왕으로 모셨으면 다른 민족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그들이 완전히 다른 세상을 맞이하며 살았을 텐데 결국 그들은 보이지 않는 왕 하나님 대신에 보이는 왕, 인간 왕을 구했습니다. 이것은 그들이 미, 믿음이 부족한 부분 때문에 생긴 것일 수도 있고요. 또 하나님과 백성들 사이의 중재자로서 사사들의 그 지속적인 안정된 리더십이 부족했기 때문에 나타난 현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무조건 백성들의 문제만으로 볼 수는 없는 것은 지도자로 살았던 사사들과 또 제사장들의 그 타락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인간의 리더십을 따라갈 생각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것을 증명하는 것이 바로 이 사무엘상에 나타나는 엘리의 모습과 엘리의 아들들의 모습이 그것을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제 사무엘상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살펴볼 것인데, 여기서 우리가 꼭 살펴봐야 될 인물, 첫 번째 인물은 바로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입니다.
우리가 성경 읽을 때 항상 두 가지 신앙의 노선을 발견하게 되는데 역시 여기서도 두 가지 신앙이 나타납니다. 우리가 어제 룻기를 읽을 때도 엘리멜렉과 나오미를 비교하면서 읽었어요. 그리고 예, 나오미의 두 며느리 역시 룻과 다른 한 며느리의 그 명확하게 나눠지는 그 신앙의 노선을 살펴봤죠. 순종과 불순종, 이렇게 항상 갈라진다 그랬습니다. 예, 근데 사무엘상은 더 선명하게 나타납니다. 첫 번째는 한나와 브닌나입니다. 이 한나의 예, 삶과 브닌나의 삶이 첫 번째로 나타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 엘가나의 두 아내가 처음에 둘 다 자식이 없었는데 예, 브닌나에게 먼저 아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브닌나는 자기, 자기의 그런 예, 의와 자기의 어떤 잘남, 이것을 계속 강조하면서 한나를 괴롭히고 예, 자랑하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그때 한나는 어떻게 했습니까? 한나는 예, 자녀가 없었기 때문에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로 더 향합니다. 그 유명한 한나의 기도가 바로 이 사무엘상 일 장에서 나타나지 않습니까? 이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한나에게 사무엘이라고 하는 아들을 허락하십니다. 이 한나의 부르짖는 기도의 내용을 우리가 오늘 잘 살펴보면서 한나의 기도와 내 기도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살펴봤으면 좋겠고, 한나의 기도의 특징의 그 핵심 포인트가 무엇인지 오늘 우리가 꼭 직접 읽으면서 발견, 발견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하튼 한나는 자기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를 자기의 노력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 가져가서 하나님께 전적으로 내어 맡기는 그 믿음의 기도를 올린다는 거죠. 이것이 오늘 우리가 따라가야 될 신앙의 노선입니다. 브닌나처럼 자기, 자기가 잘났다고 생각하고 자기의 노력과 자기의 능력을 드러내려고 하는 그런 신앙이 아니라 자기는 한없이 부족하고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한나의 믿음이 오늘 이 아침에 우리의 믿음 가운데 나타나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한나와 브닌나 이렇게 나눠지게 되고, 두 번째는 사무엘과 엘리입니다. 사무엘의 가문 그리고 엘리의 가문이 명확하게 갈려지게 됩니다. 엘리는 당시에 가장 유력한 영적 지도자 제사장이었고, 사무엘은 이제 막, 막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희한하게도 엘리에 대해서는 그의 시력이 점점 흐려지니라, 말씀이 희귀해졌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그가 점점 무너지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엘리, 그의 아들 엘리의 에, 그 자녀들이 점점 타락하는 모습이 나타나는 반면에 성경은 의도적으로 아이 사무엘은 점점 자라매, 아이 사무엘이 자라매, 사무엘이 자란다는, 점점 자라난다는 이 표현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아, 이것은 <coughs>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엘리의 시력이 점점 약하면서 영적으로 또 품성적으로 그는 점점 타락해 갔지만 사무엘은 영적으로 점점 성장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의 가문, 가정교육의 실패로 인해서 점점 무너져가는 것을 보고 있다면 사무엘의 가문은 가정교육의 가장 표상이 되고 모본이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오로지 기도를 통해서 아들을 낳았고 그 기도를 통해서 극적으로 낳은 아들을 하나님께 바치고 하나님의 뜻대로 아이를 키워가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지 않습니까? 이제 사무엘 삼 장에 가면 그 유명한 하나님이 사무엘을 부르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가 엘리에게 찾아갔고 두 번, 세 번째 됐을 때 그가 하나님의 음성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하나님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이렇게 그가 무릎 꿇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습니까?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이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새벽을 깨웠다는 이 자체가 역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위하여 사무엘의 그 예, 신앙의 모본을 따르기 위해서 우리가 이 자리에 왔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일 장부터 삼 장까지 읽어나갈 때 사무엘처럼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시편 오십육 편으로 하루를 여는 시작 기도를 올리고 사무엘상 말씀으로 들어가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제오십육 편 다윗의 믹담시. 인도자를 따라 요낫 엘렘 르호김에 맞춘 노래. 다윗이 가드에서 블레셋인에게 잡힌 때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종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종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많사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곡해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이까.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뭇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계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뢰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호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하나님이여, 내가 주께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주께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습니다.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사무엘상 제일 장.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 에브라임 사람 엘가나라 하는 사람이 있었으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엘리후의 손자요 도후의 증손이요 숩의 현손이더라. 그에게 두 아내가 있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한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브닌나라. 브닌나에게는 자식이 있고 한나에게는 자식이 없었더라. 이 사람이 매년 자기 성읍에서 나와서 실로에 올라가서 만군의 여호와께 예배하며 제사를 드렸는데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여호와의 제사장으로 거기에 있었더라. 엘가나가 제사를 드리는 날에는 제물의 분깃을 그의 아내 브닌나와 그의 모든 자녀에게 주고 한나에게는 갑절을 주니 이는 그를 사랑함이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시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지 못하게 하심으로 그의 적수인 브닌나가 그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하더라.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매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그들이 실로에서 먹고 마신 후에 한나가 일어나니 그때 제사장 엘리는 여호와의 전 문설주 곁 의자에 앉아 있었더라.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한나가 속으로 말하매 입술만 움직이고 음성은 들리지 아니하므로 엘리는 그가 취한 줄로 생각한지라. 엘리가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언제까지 취하여 있겠느냐? 포도주를 끊으라.
내 주여, 그렇지 아니하니이다. 나는 마음이 슬픈 여자라. 포도주나 독주를 마신 것이 아니요 여호와 앞에 내 심정을 통한 것뿐이오니 당신의 여종을 악한 여자로 여기지 마옵소서. 내가 지금까지 말한 것은 나의 원통함과 격분됨이 많기 때문이니이다.
평안히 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네가 기도하여 구한 것을 허락하시기를 원하노라.
당신의 여종이 당신께 은혜 입기를 원하나이다.
하고 가서 먹고 얼굴에 다시는 근심빛이 없더라. 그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여호와 앞에 경배하고 돌아가 라마의 자기 집에 이르니라. 엘가나가 그의 아내 한나와 동침하매 여호와께서 그를 생각하신지라. 한나가 임신하고 때가 이르매 아들을 낳아 사무엘이라 이름하였으니
이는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
그 사람 엘가나와 그의 온 집이 여호와께 매년제와 서원제를 드리러 올라갈 때 오직 한나는 올라가지 아니하고 그의 남편에게 이르되
아이를 젖대거든 내가 그를 데리고 가서 여호와 앞에 뵙게 하고 거기에 영원히 있게 하리이다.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그대의 소견에 좋은 대로 하여 그를 젖떼기까지 기다리라. 오직 여호와께서 그의 말씀대로 이루시기를 원하노라.
이에 그 여자가 그의 아들을 양육하며 그가 젖떼기까지 기다리다가 젖을 뗀 후에 그를 데리고 올라갈새 숫소 세 마리와 밀가루 한 에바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지고 실로 여호와의 집에 나아갔는데 아이가 어리더라.
그들이 숫소를 잡고 아이를 데리고 엘리에게 가서 한나가 이르되
내 주여, 당신의 사심으로 맹세하나이다. 나는 여기서 내 주 당신 곁에 서서 여호와께 기도하던 여자라. 이 아이를 위하여 내가 기도하였더니 내가 구하여 기도한 바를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지라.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제이 장. 한나가 기도하여 이르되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여호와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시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으심이니이다. 심히 교만한 말을 다시 하지 말 것이며 오만한 말을 너희의 입에서 내지 말지어다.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보시느니라. 용사의 활은 꺾이고 넘어진 자는 힘으로 띠를 띠도다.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전에 임신하지 못하던 자는 일곱을 낳았고 많은 자녀를 둔 자는 쇠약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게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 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엘가나는 라마의 자기 집으로 돌아가고 그 아이는 제사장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기니라. 엘리의 아들들은 행실이 나빠 여호와를 알지 못하더라. 그 제사장들이 백성에게 행하는 관습은 이러하니 곧 어떤 사람이 제사를 드리고 그 고기를 삶을 때에 제사장의 사환이 손에 세 살 갈고리를 가지고 와서 그것으로 냄비에나 솥에나 큰 솥에나 가마에 찔러 넣어 갈고리에 걸려 나오는 것은 제사장이 자기 것으로 가지되 실로에서 그곳에 온 모든 이스라엘 사람에게 이같이 할 뿐 아니라 기름을 태우기 전에도 제사장의 사환이 와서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 이르기를
제사장에게 구워드릴 고기를 내라. 그가 내게 삶은 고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날 것을 원하신다.
그 사람이 이르기를
반드시 먼저 기름을 태운 후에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가지라.
아니라, 지금 내게 내라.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억지로 빼앗으리라.
하였으니 이 소년들의 죄가 여호와 앞에 심히 크면 그들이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함이었더라. 사무엘은 어렸을 때에 세마포 에봇을 입고 여호와 앞에서 섬겼더라. 그의 어머니가 매년 드리는 제사를 드리러 그의 남편과 함께 올라갈 때마다 작은 겉옷을 지어다가 그에게 주었더니 엘리가 엘가나와 그의 아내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 여인으로 말미암아 네게 다른 후사를 주사 이가 여호와께 간구하여 얻어바친 아들을 대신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니 그들이 자기 집으로 돌아가매 여호와께서 한나를 돌보시사 그로 하여금 임신하여 세 아들과 두 딸을 낳게 하셨고 아이 사무엘은 여호와 앞에서 자라니라. 엘리가 매우 늙었더니 그의 아들들이 온 이스라엘에게 행한 모든 일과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였음을 듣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내가 너희의 악행을 이 모든 백성에게서 듣노라. 내 아들들아, 그리하지 말라. 내게 들리는 소문이 좋지 아니하니라. 너희가 여호와의 백성으로 범죄하게 하는도다. 사람이 사람에게 범죄하면 하나님이 심판하시려니와 만일 사람이 여호와께 범죄하면 누가 그를 위하여 간구하겠느냐?
하되 그들이 자기 아버지의 말을 듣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죽이기로 뜻하셨음이더라. 아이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하나님의 사람이 엘리에게 와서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 조상의 집이 애굽에서 바로의 집에 속하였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나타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제사장으로 삼아 그가 내 제단에 올라 분향하며 내 앞에서 에봇을 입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이스라엘 자손이 드리는 모든 화제를 내가 내 조상의 집에 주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어찌하여 내가 내 처소에서 명령한 내 제물과 예물을 밟으며 내 아들들을 나보다 더 중히 여겨 내 백성 이스라엘이 드리는 가장 좋은 것으로 너희들을 살찌게 하느냐? 그러므로 이스라엘의 하나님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전에 내 집과 내 조상의 집이 내 앞에 영원히 행하리라 하였으나 이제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결단코 그렇게 하지 아니하리라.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보라, 내가 내 팔과 내 조상의 집 팔을 끊어 내 집에 노인이 하나도 없게 하는 날이 이를지라. 이스라엘에게 모든 복을 내리는 중에 너는 내 처소의 환난을 볼 것이요 내 집에 영원토록 노인이 없을 것이며 내 제단에서 내가 끊어버리지 아니할 내 사람이 내 눈을 쇠잔하게 하고 내 마음을 슬프게 할 것이요 내 집에서 출산되는 모든 자가 젊어서 죽으리라. 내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한날에 죽으리니 그 둘이 당할 그 일이 내게 표징이 되리라. 내가 나를 위하여 충실한 제사장을 일으키리니 그 사람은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할 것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리니 그가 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앞에서 영구히 행하리라. 그리고 내 집에 남은 사람이 각기 와서 은 한 조각과 떡 한 덩이를 위하여 그에게 엎드려 이르되, 청하노니 내게 제사장의 직분 하나를 맡겨 내게 떡 조각을 먹게 하소서 하리라 하셨다.
하니라. 제삼 장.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엘리의 눈이 점점 어두워가서 잘 보지 못하는 그때에 그가 자기 처소에 누웠고 하나님의 등불은 아직 꺼지지 아니하였으며 사무엘은 하나님의 궤 있는 여호와의 전 안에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대답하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고 엘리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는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는지라. 그가 가서 누웠더니 여호와께서 다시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사무엘,
사무엘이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 아들아, 내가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다시 누우라.
하니라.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여호와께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르시는지라. 그가 일어나 엘리에게로 가서 이르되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 엘리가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을 깨닫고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르되
가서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라.
하니 이에 사무엘이 가서 자기 처소에 누우니라. 여호와께서 임하여 서서 전과 같이
사무엘아, 사무엘아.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중에 한 일을 행하리니 그것을 듣는 자마다 두 귀가 울리리라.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내가 그의 집을 영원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말한 것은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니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잠을 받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하셨더라. 사무엘이 아침까지 누웠다가 여호와의 집의 문을 열었으나 그 이상을 엘리에게 알게 하기를 두려워하더니 엘리가 사무엘을 불러 이르되
내 아들 사무엘아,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내게 무엇을 말씀하셨느냐? 청하노니 내게 숨기지 말라. 내게 말씀하신 모든 것을 하나라도 숨기면 하나님이 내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사무엘이 그것을 그에게 자세히 말하고 조금도 숨기지 아니하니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하니라. 사무엘이 자라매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셔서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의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여호와의 선지자로 세우심을 입은 줄을 알았더라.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